밝은 세상입니다. 홍준표가 이재명에게 여배우 무상연애 왜 했냐 물어야 한다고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. 십칠 일 정책 발표 뒤 기자들의 날선 반응을 세웠는데요. 명태균 씨 여론조사 대납 의혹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. 자신에게 불리한 질문이 나오자 유력 주자인 이 후보의 도덕성 논란을 거론하며 관심을 돌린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. 그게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이 할 말이냐라며 여배우를 농락하고 무상연애는 왜 했냐. 그걸 물어야 한다. 가짜 검사를 사칭하더니 요즘은 대통령을 사칭하나. 전과사범, 중범죄로 기소된 범죄자가 대선 출마하면 되나. 그런 건 함구하고 아무런 관련 없는 명태균이나 시비를 거니 기가 막힌다고 답했습니다. 기자회견에서 한 언론사가 질문하자 마지막에 하라 라고 답변을 미루기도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오십, 육십 대 어르신들은요, 저도 명태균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이재명은 문화수출 오십조 원 시대를 열겠다고 했습니다. 소프트파워 빅파이브 공약을 내세웠던 건데요. K-컨텐츠 열풍에 국가가 날개를 달 것이라고 세계 진출 전폭 지원한다고 했습니다. 우리 문화재정은 올해 기준 국가 총지출의 일 점 삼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문화 강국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대폭 늘리겠다고 했습니다. K-푸드, K-뷰티, K-pop, K-드라마, K-웹툰의 세계 시장 진출 전폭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요, 지돈 아니라서 입만 열면 백 조네 오십 조네 도대체 법카를 얼마나 수억 번 긁어야 하는 거냐라고 했습니다. 내가 이재명 꺾을 후보라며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레이스 본격 돌입했습니다. 안철수, 나경원, 한동훈, 홍준표, 김문수 등 많은 경선 후보자가 있습니다. 국민의힘 대선 경선 예비 후보들이 방송 토론회 대진을 완성하면서 본격적인 경선 레이스에 돌입했다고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사십 대 남자들은요, 나경원 본인도 범죄자잖아 라고 했습니다. 대체 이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서 대선에 나오는 건지 뭘 거꾸로 나와서 뭐하게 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